이번에 제가 국민은행 여러분 기업 분석 자료를 드렸잖아요. 그 제가 지금 먼저 이렇게 무료 이벤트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항상 제가 한 이 기업 분석 자료를 만든 지가 한 이 년, 삼 년 전부터 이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무료로도 배포하고 뭐 이렇게 다 했는데, 결국 이 제가 만든 이 기업 분석 자료는 저밖에 지금 안 만들죠. 그리고 이게 만들기 되게 쉬워 보여도 또 어떤 기사를 선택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줬는데도 만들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부분을 어, 갖고 와야 되는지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드린 건 왜 드렸냐면, 지금 이 시기 때 꾸준하게 기업에 대한 로열티를 갖고 가야 돼요. 갖고 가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이 할 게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하나를 줄여드린 거고, 이렇게 이십 개씩 제가 한 번 무료 이벤트 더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하고 서로 능동적으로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드리겠다는 거고, 미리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미리 뭘 해야 되냐? 기업에 대한 이슈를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고 이걸 어디에서 적용해? 뭐 어떤 프로세스에 적용해? 자소서에 적용해야 될 거고, 결국은 면접에서 로열티를 갖고 가기 위해서 이러한 일련의 행위들을 한다는 거를 여러분들은 꼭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 그럼 이 기사를 갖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근데 이걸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테마가 자, 은행 상반기 순이익 구조래요. 자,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사일 동아일보 기사죠. 그러니까 이거 제가 왜 해놨냐면 여러분들 편하게 하라고 하는 거야. 편하게. 편한 거 해놨는데 이걸 나는 <laughs> 신고를 한 이유를 모르겠는데 <laughs> 물론 뭔가가 뭐 법에 저촉이 되면 해야 되겠죠? 어, 근데 맞아요, 그거는. 근데 저도 몰랐던 거여서 제가 이제 이번에 배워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은행 상반기 순이익 구조예요. 이자 장사 지적에 금리 인하했다. 딱 알죠? 여러분들 매식경을 이제 아, 어느 정도 여러분들 이제 들어봤으면 아, 제목만 보더라도 내용이 뭔지 나올지 알잖아요. 그럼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이거는 뭐다? 전반적으로 케이비 국민은행의 이슈지만 어, 국민은행에 내, 관련된 내용이 아닌데 왜 넣어놨어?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하자면 어, 이건 전반적으로 은행의 어, 지금 스탠스라고요. 은행 산업에 대한 전반적인 스탠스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왜? 지금 금융산업이, 은행 산업이 야, 너희들 돈 많이 벌잖아. 그리고 지금 니네 상반기 순익도 이렇게 많이 났고 금리도 지금 굉장히 높아지는데 야, 너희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어, 좀 어떤 방법을 좀 보여줘. 이렇게 되는 상황이라고. 그게 케이비 국민은행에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에스씨은행, 시티은행, 우리은행, 기업은행, 하나은행, 농협은행, 모든 은행들이 지금 이러한 상황에 놓여 있다. 그래서 어, 서민들 입장에서는 별로 달갑지 않은 그거다. 그러면 뭐예요? 아, 전체 지금 국민은행만의 이슈는 아니지만 국민은행도 이 방향성 안에 지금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시장의 방향성을 알면 좋다, 안 좋다? 좋다. 내가 나중에 한마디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공통으로 넣는 겁니다. 자, 자료를 받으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자료랑 제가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랑 약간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럼 해석을 했을 때 여러분들 좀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겠죠. 그런 부분들을 이거는 제가 나중에 어, 이 편집을 해서 매식경에 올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응을 그 여러분들 솔직하게 느끼는 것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이렇게 하니까 뭐가 좋더라. 아, 다음에 좀 이거를 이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뭐 예를 들어서 아시겠죠? 음. 자, 금리 상승기를 맞아 역대 실적을 경신해온 은행들이 주택담보대출과 전세대출 금리를 앞다퉈 내리고 있다. 자, 그럼 현재 상황은 뭐다? 지금 칠월 사일, 오늘이 칠월 이십이일이니까 현재 상황은 야, 금리가 지금 상승기야. 어, 그쵸? 이건 뭐 비전공자, 상, 전공자 상관도 없는 거잖아요. 지금 금리 하락기예요, 상승기예요? 상승기. 역대 최대 실적을 누가 기록했어? 은행. 순이익이 구조. 이러한 은행들이 금리를 내리고 있다. Why? Why? 이게 이제 중요한 거겠죠. 자, 금융당국과 정치권이 잇따라 은행권의 이자 장사를 경고한 데 따른 것이다. 자, 그럼 뭘 할 수 있어요? 아니, 자본주의 사회에서 은행이 돈을 버는데 그게 왜 잘못돼? 여러분, 그거 우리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요? 그렇죠? 뭐, 뭐가 잘못된 거야 도대체? 자본주의 사회에서 아, 이자 장사를 하든 무슨 장사를 하든 비이자 장사를 하든 돈을 벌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대한민국에서 은행 산업이 가, 은행 산업이 갖고 있는 하나의 우리의 뭐 이미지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어, 우리나라에서 은행이라는 금융기관은 친서민 금융기관이고 서민들한테는 조금은 다른 기관으로 인식이 되는 좀 약간 특수성을 갖고 있는 기관이다. 이걸 좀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펙이 조금 낮더라도 경력이 막 화려하지 않더라도 가능한 이유가 이거라니까요. 왜? 고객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거든요. 내가 똑똑하다고 모든 고객들이 그걸 다 어, 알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해되셨죠? 그럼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도 우리가 알 수 있다 없다? 알 수 있다. 특히 올 상반기에도 사 대 금융그룹은 구조 원에 가까운 순이익을 낼 것으로 보여 은행들만 배불린다는 여론을 달래. 그러니까 뭐야? 야, 은행들 너희 돈 많이 벌었잖아. 어? 그래 좀 그만하자. 좀 금리 계속 높아지는데 좀 뭔가 아, 좀 그만 좀 높여. 좀 알아서 상황 보고 좀 맞춰라. 이런 거예요. 하지만 올 초 연 삼에서 사 퍼센트대에 그쳤던 신용대출 금리는 육 퍼센트를 돌파해서 빚투족의 이자 부담은 갈수록 커지고 있다. 이거 제가 뭐라고 했어요? 얼마 전에 매식경에서 계산 한번 해보시라고 했잖아요.
올해 초에 지금 칠월이니까 올해 초 이, 삼월 달에 삼, 사 퍼센트였어. 근데 지금 육 퍼센트야 신용대출이. 여러분 삼 퍼센트 올랐다고요. 일억만 놓고 보자고요. 일억에 삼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어, 이렇게 계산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럼 정리가 다 되잖아요, 지금. 아, 지금은 은행이 수익을 많이 낸 상황이구나. 어, 근데 욕을 먹네? 어, 욕을 왜 먹지? 아, 은행은 우리나라에서 약간 특수성 있는 금융기관이구나. 근데 금리도 지금 높아져? 은행이 계속 수익을 더 올릴 수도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회적 현상과 이슈들에 따라서 은행이 금리를 인하하고 있네. 자, 그래도 그러면 은행이 갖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상징성은 진짜 조금은 다르네. 여기까지 이해하면 된다고요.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올 초에 신용대출 금리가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였구나. 지금은 육 퍼센트. 아, 되게 높네. 여기까지만 이해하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해주는 게 여러분 이해가 쉽나요? 이거 나 혼자 쉽다고 느끼는 거 아니야? 댓글로 남겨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 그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어, 개별 인사하고요. 어, 요거 제가 지금 하나 하고 오늘 내용 할 테니까 댓글 남겨주세요. 궁금한 거. 자, 삼 일 금융권에 따르면 신한은행은 칠월 초부터 순차적으로 취약 차주 지원 프로그램을 시행한다. 신한은행은 이걸 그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아, 지금 이러한 전반적인 은행 산업의 방향성이 이래, 상황이 이래. 자, 그런데 거기에서 신한은행은 이러한 프로그램을 하네. 신한은행이 잘하고 있는 거네. 그럼 이거는 뭘 써야 돼요? 신한은행이 각, 뭐야, 강점을 쓰는 거죠. 신한은행 강점. 이해되죠? 자, 우선 지난달 말 기준 연 오 퍼센트가 넘는 금리로 주담대를 이용하는 모든 대출자에게 일 년간 금리를 오 퍼센트로 또 낮춰주기로 했다. 와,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현재 신한은행 주담대 금리는 이렇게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신한은행에서 이러한 혜택을 주고 있다. 또 서민금융상품인 새희망홀씨의 신규 대출 금리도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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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다. 그럼 뭐야? 신한은행 잘하고 있다. 어, 그럼 이걸 우리는 어떻게 쓴다? 신한은행의 강점으로 우리가 따로 기록을 해놓는다. 이게 뭐다? 기업 분석이다. 앞에 제가 해드린 건 뭐다? 산업 분석이다. 자, 그러니까 다른 은행들도 어떻게 돼? 다른 은행들도 속속 금리를 낮추고 있다. 거기에 케이비는 사월 전세대출 금리를 이렇게 이렇게 최대 낮췄다. 당초 한 달간 적용되던 한시적 조치였지만 무기한 연장됐다. 어디가? 케이비가. 왜? 고객들한테 이러한 작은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이건 케이비의 강점으로 갖고 가면 되고요. 우리은행의 강점으로 갖고 가면 되고요. 농협의 강점으로 갖고 가면 됩니다. 다 뭐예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이 자료를 해석해서 내가 원하는 입맞춤의 자료로 만들면 된다. 이거예요, 이거. 핵심은.
자, 이 같은 움직임은 어, 연일 은행권의 과도한 예대 마진을 비판하고 있다. 사회적 분위기가 뭐다? 예대 마진 그만 좀 해. 어? 그만 좀 먹어. 이제 이런 거라고요. 이해되시겠죠? 자, 이 같은 예대 마진 구조에 힘입어 은행 실적은 또 사상 최대치를 경신할 것으로 전망된다. 다 사상 최대예요. 금리 인상기를 맞아 가계의 이자 부담 늘고 있는데, 아, 그러니까 서민들은 죽고 있는데 은행들만 호황을 이어가냐? 대출금리 인하해. 어? 인하해줘. 그래서 은행들이 지금 금리가 올라가는, 인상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금리를 낮추고 있는 이유가 어떤 이유다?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런 거다. 이해되시죠? 그런데 하지만 시장금리 영향이 곧바로 반영되는 무슨 금리? 신용대출 금리. 어, 이거는 여전히 가파르게 뛰고 있다. 그러니까 이것만 알아두면 돼요. 지금 은행들도 그 금리를 인하시키려고 하는데 신용대출 금리 같은 경우는 시장금리 영향, 영향이 곧바로 반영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약간 특수성이 있죠. 그래서 지금 상황은 현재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어, 금융권 관계자는 은행 차원에서 금리를 내리더라도 실수요 중심의 주택담보대출, 전세대출 위주로 손볼 수밖에 없다. 신용대출은 지금 손볼 수 없다고 한 거예요. 왜? 아까 시장금리를 바로 반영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이해하면 돼요. 자, 보세요. 뭐 이거 말고 더 정리할 거 있나요? 깔끔하게 정리했죠. 이 번은 어, 지금 시간이 됐기 때문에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활용을 여러분들 잘 하시라는 거예요. 자료 활용.